Good morning. 네. 조금 전에 막 밴쿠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따뜻합니다. 지금 저 한국은 막 뭐 엄청 춥다 그러죠? 네, 엄청 추운데 여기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네. 아이들 그 복장만 봐도 그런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1년에 한 6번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일 때문에 말이죠. 밴쿠버를. 누가 그러던데요. 이 세상에서 제일 바람직한 삶이 한국과 캐나다 뭐 이런 나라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게 제일 바람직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는 거를 많이 부러워들 합니다. 예. 그런데요, <laughs> 여러분이 직접 한번 저처럼 한번 살아보세요. 시차를 맨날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사니까 진짜 피곤하거든요. 제가 1년 내내 잠을 맨날 설친답니다. 예, 제대로 잠을 깊게 못 잡니다. <laughs> 제가 여기서 삶의 지혜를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 저야 뭐 어차피 이제 직업이 이러고 그러니까 그냥 그래, 이게 남들이 이렇게 부러워하는 삶이니까 나는 참 행복한 거야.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막상 그 남이 사는 모습을 보니까 그게 참 부러워 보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내가 그 입장이 되면 반드시 좋은 점 뒤에는 나쁜 점도 있거든요. 왜 안 그렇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부자의 그 마음으로 사는 방법, 지혜롭게 사는 방법 한 가지는 뭐냐면 내가 가진 것을 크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남이 부러우면은 뭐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해보는 거죠. 근데 그래도 도저히 안 된다 싶으면 그냥 내 거를 크게 생각하고 남의 거를 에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뭐 돈 많으면은 돈이 없는 것보단 좋겠죠, 그죠? 근데 돈을 벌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뭐 돈 벌고 싶다고 다 벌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죠? 돈 많이 번 사람을 아이 난 돈 싫어. 아우, 난 돈 많이 버는 거 싫어. 난 돈이 없으니까 참 좋네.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게 행복한 거다, 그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돈 많이 벌어서 지금 감옥에 있고 싶으세요? 예, 그러고 싶으세요? 예. 삼성전자 이재용 부러우세요? 예. 돈이 없으니까 우리 그런 걸로 감옥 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유의 몸으로 살잖아요. 그죠? 예. 그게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요. 예. 다 모든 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거든요. 그죠? 예. 저는 그냥 제가 가진 거를 크게 생각하렵니다. 예. 왔다 갔다 하며 사는 거, 남은 그렇게 부러워할 것이다. 그냥 그렇게 좋게 생각하자. 예. 실제로 많이 힘듭니다. 예, 기억하세요. 네.
아유, 뭐 애들이 이거 봐요. 반팔 입고 다니는 애들 봐요. 예. 그죠? 예, 반팔 입고 긴팔 입고. 가위바위보. 예, 스탠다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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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두 번만 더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밴쿠버입니다.